안녕하세요 여러분, 로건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그 네이버 밴드 라이브 방송을 편집해서 올렸는데 이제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유튜브용으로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지금까지는 뭔가 직진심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영상으로 올렸다면 오늘은 도대체 이 로건이는 누구고 왜 이 선공부를 하고 있고 왜 이러한 말들을 하고 있는가, 도대체 이 멀쩡하게 생긴 이 젊은 친구는 왜 이러고 있는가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고, 뭐 이렇게 젊은 친구가 무슨 깨달음이니 부처니 뭐 그런 거를 뭘 아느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도대체 왜 제가 여기까지 왔는지 한번 짧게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제 배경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왜 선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왜 이러고 있는지. 일단 저는 굉장히 괴로움이 많았어요. 그게 정신적 괴로움이 됐든 육체적 괴로움이 됐든 남들보다 정말로 선생님들 60대 70대 되신 분들과 저의 정신적 육체적 고통은 거의 비슷한 수준인 것 같았어요. 제 느낌상. 일단 제 10대 때는 좀 그 부모님으로부터 가정폭력에 많이 시달려요. 아버지가 좀 이제 군인 출신이고 특전사 출신이라서 이제 사실 온몸이 무기인데 저는 태어날 때부터 굉장히 몸이 허약하게 태어났어요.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독감에 걸리고 뭐 침대에 한번 누우면 7일 동안 못 일어나고 침대보가 다 젖을 정도로 그렇게 몸이 허약했는데 아버지는 반대로 굉장히 건강하신 분이고 뭐 온몸이 무기이기 때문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집안이 좀 이렇게 경제적으로 안 좋은 면도 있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아버지나 이제 어머니도 마찬가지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다 저한테 푸셨어요. 이제 그게 지금 가정 폭력으로 바뀌어서 항상 맞고 자라고 그랬는데 저는 그 당시엔 그게 당연한 줄 알고 살았거든요. 나중에 성인이 돼서 친구들끼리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좀 가정폭력에 시달렸더라고요. 10대 때는 그런 과정을 겪었고, 그리고 이제 20대 초반 때는 여러 가지 각종 질병에 걸려서 이제 수술을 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기흉이라는 이제 폐에 구멍이 나는 질병에 걸려서 왼쪽 수술, 오른쪽 수술 이렇게 해갖고 전신마취를 통해서 폐에 이제는 저는 이제 양쪽에 이제 15cm 정도 칼자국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수술을 통해서 또 하여튼 몸을 또 상하게 하고, 그뿐만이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사고 등에 의해서 또 수술을 하고, 뭐 또 손발에 땀이 많아서 또 다한증 수술을 하는데 그것도 이제 뭐 척추에 있는 그런 이제 땀샘을 이렇게 묶는 수술이라고 할까? 하여튼 여러 가지 각종 수술을 해요. 20대 땐 또. 그래서 전신마취를 한 5번, 6번을 한 것 같습니다. 수술 때문에. 그러고 이제 살다가 이제 20대 중후반 때 뜻밖의 이제는 공황장애와 우울증을 겪게 됩니다. 이것도 뭐 별안간 찾아온 거라서 왜 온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 공황장애와 우울증을 3년 정도 앓았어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공황장애 약을 처방받고 이제 신경안정제와 이제 항우울제, 이제 뭐 알프라졸람 계통이라든지 이제 렉사프로 이런 걸 이제 3년 동안 섭취를 하면서 공황장애를 좀 이제 치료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을 하죠. 근데 그것조차 잘 되지 않다가 어느 순간 제가 또 이제 히말라야 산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히말라야 산에 가서 뜻밖에도 공황장애가 치유가 돼요. 뭐 완치는 안 됐지만은 굉장히 상태가 좋아집니다. 그것도 이제 인연 따라 그렇게 됐겠죠. 그래서 제 20대 초반과 중반, 후반, 20대는 다 그렇게 또 보내고, 또 30대 초반에 부정맥이 찾아와요. 이제 부정맥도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는 이제는 그 조기수축, 기외수축이라는 부정맥이 오는데, 이게 심한 사람들은 어떤 증상이냐면 심장이 뛰다가 중간에 맥이 한번 쑥 빠지거나, 그러니까 중간에 멈추는 거예요. 그 순간은. 그러면서 덜컹 가라앉고, 그게 느낌이 너무 강하게 와갖고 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로. 그래서 또 병원 가서 그 부정맥 약, 그 베타 차단제라고 있어요. 뭐 리트모늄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거를 또 처방받아서 약 2년간 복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걸 좀 이렇게 진정시키는 상태에서 이제는 몸이 괜찮겠지. 그러는 와중에 30대 중반에 알 수 없는 몸의 통증과 고통이 찾아와요. 그거를 저는 신병이라고 부르는데, 이거를 뭐 대학병원에 가봐도 다 정상이에요. 근데 저는 식은땀, 오한, 발열, 그 다음 등시림, 그 다음에 이제 이 손오공의 띠를 두른 것처럼 머리에 통증과 욱신욱신거림, 그 몸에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뭐 진짜 주사기로 가슴에 꽂아갖고 나의 몸에 있는 기운을 쫙 빼듯이 몸에 기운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이 오한 발열 이런 게 이제 작년 여름까지 있었는데 그게 지금 좀 있긴 한데요. 근데 작년 여름에 한창 더울 때, 한창 더운 막 8월달 뭐 온도가 35도 이런데 저는 추워서 벌벌 떨면서 전기장판을 틀고 두꺼운 이불 덮고 잤어요. 근데 이제는 이렇게 느낌은 추운데 몸은 또 더운 거야. 그래서 막 몸에서 막 식은땀 막 나고 땀 막 나서 새벽에 이 옷을 막 세네 번씩 갈아입고 땀에 흠뻑 젖어갖고. 그래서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대학병원도 가보고 뭐 한의원도 가보고 기치료도 해보고 심지어는 이제 무당까지 찾아가죠. 무당이 갔을 때 뭐 뻔한 소리 합니다. 무슨 뭐 굿을 해야 한다느니 뭐 그런 거 하는데 어찌됐든 정말 이런 병원비라든지 이런 쪽에 돈을 또 몇 천만 원씩 깨져요. 근데도 결국은 답이 안 나와. 이 병을 고치질 못하는 거예요. 근데 몸은 너무 고통스럽고 그 와중에 또 공황장애가 또 같이 찾아오고 우울증도 같이 겪고 부정맥도 있고. 제가 자살하려고 했어요. 30대 중반에 너무 힘들어서. 도대체 왜 하나님이 있다면, 제가 또 천주교 신자인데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느냐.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졌길래 조상복도 지질이 없지. 10대 때부터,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허약하게 태어나서 10대 때 그런 가정폭력과 그런 뭐 각종 질병, 왜 나는 이런 걸 겪어야 하지? 그런 혼란 속에 빠져 있다가 자살을 생각을 하고, 그러고 있다가 문득 인연 따라 조건 따라서 또 이 어떤 스님의 법문을 듣게 돼요. 그 당시는 저는 불교의 불자도 몰랐고, 스님이 하는 말이 법문인지도 몰랐고, 그냥 어느 순간 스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영상에서 부처가 나고 마이크가 나고 건물이 나고 당신이 지금 보는 모든 것들이 다 나다. 혼란스러웠어요. 도대체 이 스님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가. 근데 이게 평상시 같으면 그냥 미친놈인가 보다 하고 넘어갈 소리였지만 뭔가 그 말이 제 심금을 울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 스님의 그 영상을 제가 1개월 반 동안 지속적으로 시청하기 시작합니다. 왠지는 몰라. 그냥 뭐가 있는 것 같은 거야. 난 너무 정말 괴로워 죽겠는데 불구하고 뭔가 자꾸 그 스님의 말에 뭐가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저절로. 사실 그 스님의 법문을 듣기 이전까지는 너무 괴로우니까 여러 마음공부 채널을 접했고 여러 영성 책들을 봤습니다. 뭐 내면의 치유, 뭐 무의식의 정화, 뭐 명상. 제가 또 명상을 또 6년을 했어요. 사이비에도 빠져보고 영혼은 있는가, 무슨 뭐 윤회 이런 것들 뭐 많잖아요. 근데 서양의 뉴 에이지 사상 뭐 이런 것들 다 빠져봤어요.
근데 답이 안 나오더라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는 이 스님의 영상을 마지막에 죽고 싶을 때 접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한 달을 듣다가 문득 이상한 체험이 옵니다. 갑자기 법문을 한 달 정도 듣다가 눈이 번쩍 뜨이는 체험을 해요. 뭔가 이거 사진을 탁 한 장 찍었는데 이게 뭐 하나가 된 듯한 느낌? 도대체 이게 무슨 체험인지도 모르겠고, 근데 그런 체험 후에부터 더 이 스님의 법문을 듣게 되고 점점 빠져들기 시작해요. 그때 당시에는 이게 무슨 소위 말하는 뭔가 견성이라든지 뭔가 그런 걸 전혀 몰랐고, 그냥 그 체험이 있고 나서부터 저절로 또 발심이 돼서 듣게 됐는데, 듣다 보니까 또 다른 체험들이 막 오기 시작해요. 갑자기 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내가 보는 게 아니고 대상이 날 보는 듯한 느낌? 다 눈인 것처럼 그런 느낌? 하여튼 여러 가지 체험을 합니다. 그 후부터도. 그래서 그때부터 스님의 법문을 들으면서 또 다른 법문을 하시는 분들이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서 연결이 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법문을 쭉 듣다가 저는 중간에 제가 미쳐가는 줄 알았어요. 도대체 지금 내가 체험하는 게 뭐냐. 이상하게 하나가 되는 체험, 이상한 걸 하는데 도대체가 뭔지 모르겠는데 점점 괴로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동시에 어느 순간부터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고, 그리고 원래는 이제 또 어느 순간부터 제가 또 이런 말을 하기 시작해요. 이 자리를 가리키는 말. 저는 제가 왜 이런지도 모르겠고, 그냥 제가 보려고 올린 영상들을 이제는 그냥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한 겁니다. 제가 보려고. 근데 제가 왜 보는지도 모르겠고, 제가 왜 이런 영상을 찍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그렇게 올리기 시작하는데 이상하게 다른 사람들이 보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제가 이것을 통해서 괴로움에서 좀 자유롭기 시작했다는 말 듣고 사람들이 저에게 이메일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선생님, 저도 괴로워요. 선생님이 겪었던 그런 괴로움 저도 겪고 있습니다. 저도 좀 도와주세요. 그러기 시작하면서 어느 순간부터 그런 분들에게 전화로 상담을 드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맨 처음에 뭔가 심리 상담처럼 되어 왔다가 뜻밖의 심리 상담을 하다가 또 이런 이 자리를 가리키는 말을 하나 둘씩 저도 모르게 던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정말로 아이러니하게도 신기하게도 불가사의하게도 저와 상담하신 한 100여 분 정도 되는데 거의 90% 이상이 다 이 자리를 체험하기 시작해요.
저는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상담하다가 저도 뜻밖의 이제 그렇게 또 뭔가 이 자리를 가리키기 시작했는데 다른 선생님들도 체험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정말로 뭔가 자신감을 가지고 유튜브에서 이러한 뭔가 직지인심하는 법문을 올리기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도 여러 선생님들이 체험을 하면서 이 자리를 보기 시작하셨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까지 제가 온 계기가 됐습니다. 저는 불과 선 공부를 하는 걸 시작한 지는 이제 1년 반밖에 안 됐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과정 동안 너무 많은 걸 겪었습니다. 뭐 정말로 심우도에서 표현하는 동자가 소를 찾아 나섰는데 오는 길에 소가 사라지고 나도 사라지는 그런 체험을 통해서 여러 가지 체험들, 남들이 뭐 10년씩 20년씩 하는 체험들을 저는 너무 빠르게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정말로 부처님이 내 머리끄댕이를 붙잡고 너 이래도 빨리 가지 않을래? 이러면서 끄달려 가듯이 저는 진짜 억지로 정말 반강제적으로 이러한 체험들을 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저는 아직도 갈 길이 멀어요. 제가 무슨 깨달은 존재도 아니고 제가 무슨 견성을 한 사람도 아닙니다. 선생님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도 어떠한 체험은 있었지만 그것은 다 그냥 빠르게 지나갔고, 근데 그러한 체험 등을 통해서 이 자리가 확연해지고 확연해지고 확연해지면서 계속 평생 그런 보림이라는 시간을 통해 점수의 시간을 통해서 저도 평생 이 공부를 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근데 어찌됐든 인연 따라 조건 따라 또 이상하게 유튜브를 찍고 이렇게 또 다른 분들에게 이런 걸 알려드리고 또 같이 체험을 하고 같이 공부를 하고 하여튼 지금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특별해서 이 로건이라는 존재가 뭔가 특별하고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닙니다. 제가 특별하다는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저도 이제 눈을 뜨기 시작한 거고, 뭔가 굳이 말씀드리자면은 남들보다 뭔가 빠르게 이게 점수의 시간이 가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어떠한 그런 정말 끊임없는 괴로움을 통해서 저 같은 경우는 법문을 듣지 않고 선공부란 이런 걸 하지 않으면 저는 바로 몸에 통증이 와요. 그 신병이라는 게 바로바로 찾아옵니다. 그래서 저는 반강제적으로 지금까지 계속 그런 법문을 끊임없이 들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뭔가 잘 가고 있구나. 내가 지금 이 하는 게 미친 게 아니구나. 이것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도 깨어나는구나.
그래서 이 자리에선 다 똑같고 우리 모두 같은 공부를 하고 있구나. 그래서 저는 같이 공부하시는 도반님들, 저희 유튜브라든지 저희 밴드에 가입하신 도반님들이 같이 공부하면서 우리는 정말 똑같은 체험을 하고 있고 평생 같이 가는 분들이구나. 그런 것들을 많이 느껴요. 이 자리에서 누가 잘났느니 못났느니, 누가 스승이고 누가 제자고 그런 건 없습니다. 여기 중생즉 불타요. 여기는 누가 높고 낮고가 없습니다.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그걸 또 뭐 무상정등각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 어린 친구, 사실 뭐 법문하시는 분들 다들 나이대가 좀 있으시고 그러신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새파랗게 젊은 놈이 나와갖고 부처가 뭐냐느니 뭐 깨달음이 뭐냐느니 이런 말 하는 게 되게 좀 불편하게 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저도 제가 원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왜 이러는지도 모르겠고. 근데 그런 아상이 불쑥불쑥 올라와요. 지금 뭐 하는 거지? 내가 왜 이러고 있는 거지? 근데 이 자리에 항상 이렇게 함께 있으면 그냥 내가 없고 그냥 무의이화거든요. 저절로 되고 있어요. 내가 원해 된 게 아니에요. 그냥 부처가 하는 겁니다. 하느님이 하시는 거예요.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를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잣대로, 여러분의 아상으로 저를 뭐 이렇게 까실 필요도 없고, 그건 또 선생님들도 아상이 있는 거잖아요. 저도 제 자신을 한 번도 높인 적이 없습니다. 같이 공부하는 입장이고 평생 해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다가 불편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통해서라도 조금이나마 오해를 좀 푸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우리 같이 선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서로 윈윈할 수 있도록, 같이 공부할 수 있도록 그러한 뭔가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채널, 뭐 저희 밴드로 오시는 분 막지 않고 가시는 분도 막지 않습니다. 각자 인연 따라 왔다가 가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견성 후에 견성 성불까지 이룰 수 있도록 우리 서로 같이 공부하고 그러한 뭔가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선생님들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